치료해줘서 고맙습니다.
어, 안두인? 나이스.
오, 오, 노바.
어, 어 잠깐만.
아,
먹어도 의미가 없잖아 그러면.
터졌다.
<laughs> 뱉어도 뒤졌네.
터졌다.
<laughs> 배... 와, 아즈모다 미친놈이야 그냥.
살려줘.
나루는 우리를 버리지 않았습니다.
살려줘. 살려줘. 붕붕붕붕붕붕붕. 무빙. 붕붕붕붕.
<laughs> 언제까지 사노?
아, 존나 웃기네. 나 이제 못 나가. 나 이제 못 나가. 나 이제 못 나가. 이제 못 나가. <laughs> 왜 이래? 오, 오, 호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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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루스.
<laughs>
야, 한 발도 못 맞춰.
존나 세긴 하다. 이게 물리.
나에게 지금 빵꾸란 없어. 나에게 지금 빵꾸란 없다. 나에게 지금 빵꾸란 없다. 나에게 지금 빵꾸란 없다. 나에게 지금 빵꾸란 없다. 나 손 넘으면 죽어.
이 시간 동안 잠시 명상을 취해야겠다.
오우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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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오, 야, 비켜! 안 돼! 안 돼! 안 돼! 데모! <laughs> 오, 데모 안 했으면 불기둥 맞았다.
뚜두뚜 뚜두뚜. 하나 때려 하나 때려 뚜두뚜 뚜두뚜
뭔 소리야?
뭐야, 뭐야.
뚜두뚜.
이상한 소리 났는데.
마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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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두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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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두뚜.
아, 아, 욕한 줄 알았네, 씨발 새끼야라고.
<laughs>
아, 뒤져서 다 깨져.
뒤져도.
그러니까 이렇게 꼬라박을 수 있단 말이지. 빠세. 어!
힐 밴이야!
<laughs> 코치야.
아.
타워를 내가 맡고 있어.
코치야 말. 야야야야 개새끼야, 안 나와? 안 나와? 야 호루스 개새끼야, 호루스 개새끼야. 야야 빡! <laughs> 안돼!
그렇지. 나도 호루스, 호루스.
낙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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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인.
아, 건물, 건물, 건물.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. 살 수 있다고. 야, 나 죽었어, 씨. 살렸다, 씨발.
예예 돌진한다. 그렇지. 이렇게 피하고 이렇게.
오, 벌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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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.
오!
제라툴, 제라툴.
어디 어디 어디. 오 도망가 도망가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오 nice nice nice.
일 스택.
와 나도 아.
그, 왜 내 뒤에 있는 너가 가는 거지? 분명 나를 노렸는데.
호,
저기 안 죽네.
어우, 야,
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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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
나이스.
잠깐 탈출했다가 돌아와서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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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.
후퇴하면 죽는다. 후퇴하면 죽는다.
후퇴하면 죽는다. 후퇴하면 죽는다. 후퇴하면 죽는다. 후퇴하면 죽는 거야. 죽으면 후퇴하면 죽는 거야.
<laughs>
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. 후퇴! 작전사 후퇴! 작전사 후퇴!
어, 살았어, 살았어.
미친 게임. 미운털 박혔네.
던져다 돌진!
썩어. <laughs>
<laughs>
뭐야 이거? 오, 나 죽었어. 활약을 해야겠지? 활약을 해야겠지?
멀리 가지 못할 거야. 젠장.
아.
<laughs>
여기다. 응기.
어?
야, 아이 미친. 아래. 야 이걸 왜 열어? 열어 미친 새끼야. 누구 죽는 걸 보려고 자꾸 이러.
메디브가 다 잡겠는데?
오, 오, 메리, 메리,
안돼, 안돼. 류탄, 류탄, 류탄.
집이 그렇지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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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잠깐만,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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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.
가라, 마셔, 이 새끼. 가라, 가라. <laughs>
이게 입 졸라 웃기네. 녀석을 추적해.
그냥.
녀석을 추적해. E R E U W R.
<laughs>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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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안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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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좋아.
으, 제가 미로. 아, 진짜 존나 재밌네 진짜.
나이스, 나이스. 지렸다. <laughs>
다시 싸울 준비 됐습니다.
뭔데?
고통을 느껴봐라. 마음껏 싸우.
그지.
있는 힘껏 덤벼보자.
오, 이번엔 좀 사람답게 쓰네.
다시 싸울 준비 됐습니다. 방벽 씌웠습니다.
어?
다시
뭐라? 핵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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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쳐.
모두 발사!
오우. 피카츄!
<laughs> 피카츄가 목소리가 이렇게 쉬었어. <laughs>
피카츄 많이 늙었네.
오, 존나 다 잡았다 씨.
<laughs> 야, 피카츄 변성기 왔냐? <laughs>
선생님 지났지. <laughs>